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건조함을 때려잡는 피부과 고보습 장벽크림 닥터디퍼런트 베리어 밸런스 딥 크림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건조함의 근본적인 원인을 해결할 피부장벽 선순환 시스템 베리어 밸런스 딥 크림. 건조한 피부의 정확한 보습을 위해 세라마이드, 콜레스테롤, 지방산을 3대1대1 비율로 함유하여 맞춤 보습 효과를 선사하는 피부 장벽 케어 고보습 크림이에요. 각질세포에 존재하는 천연 보습 인자인 17종 아미노산 콤플렉스로 피부 수분 채널 활성화 및 피부 각질층의 수분을 장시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튜브 타입의 크림이에요. 제품 바르기 전에 특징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크림을 손등에 한번 짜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백색 크림 타입으로 부드럽고 쫀쫀하게 밀착되는 텍스처예요. 답답함 없이 편안한 고보습 케어로 피부에 보습막을 씌운 듯 쫀쫀하게 밀착돼요. 향은 아마 무향인 것 같아요. 딱히 무슨 향이 나지 않아가지고 향에 예민하신 분들도 거부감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크림입니다. 이번에는 얼굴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크림 단계에서 마사지 하듯이 롤링하면서 발라줍니다. 피부에 자극이 적은 유화제를 사용했기 때문에 서서히 흡수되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충분히 롤링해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끈적임 없이 굉장히 촉촉하고 쫀쫀한 그런 느낌이에요.
레티날 크림으로 유명한 닥터디퍼런트가 작정하고 만들어낸 초고보습 크림답게 피부가 엄청 건조했는데 자극 없이 촉촉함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임상으로 겉보습 개선, 속보습 개선, 경피 수분 손실 개선, 건조로 인한 가려움 완화 등을 증명한 제품이라고 하니까 건조함으로 고민이신 분들이라면 꼭 한번 사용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